어, 힘들어. 수고했어요. 버리지 못했구나. 어... <laughs> 너무 급하신 것 같아요. 그리고 너무 예측, 근데 에임이 좋으시네. 무빙은 예측 가능한데 에임은 좋으시네. 무빙 조금 줄이시면 잘 맞을 거예요. <laughs> 저부터 느끼는 건데, 전? 손캔 좌우 반전까지 해놓고, 오, 보고 계세요? 중감도인데요? 왜 그러냐고요? 어... 고감도인 척은 아는데? 고감도인 척은 안 했는데? 그냥 움직이는 대로 움직인 거라서 그런 거 같은데? 하여튼 보고 계시구나. 오, 잘 쏘시네. 반스핵 존독이신데 첫 탄 한 번 버리면 무조건 세 번째에 맞고. 와. 오, 나 진심으로. 나, 나 반스핵이래. 기다려봐. 야, 내가 요쪽으로 움직이면 요쪽으로 가고 요쪽으로 움직이면 요쪽으로 가는 게 아닌가? 아직도 내가 핵이라는 소리를 들어야 되다니. 야, 나 진짜 핵의심 풀려면 어떻게 해야 되냐? 알고 보니 핵. 내가 핵이면 님들한테 일억 원씩, 야, 십억씩 주, 야, 나라를 줄게. 내가 내가 지구 줄게, 지구. 아, 비트 이백팔십오 개 남았다. 아, 그래요? 머리를 노렸고, 머리를 노리고, 머리를 노리고. 아닌가? 다른가? 야, 나 죽어. <laughs> 나한테 자리야가 방벽도 안 씌워. 그쵸? 내가 봐도 그래. 아, 뭐야 얘. 아, 그럼 끌어치기로 다 잡아야 되나? 야, 끌어치기 하면 또 끌어치기라고 핵, 핵의심 받지 않아요?
야, 이런, 이런 에임도 반스핵이라고 막 의심받을 수 있나요? 아이고. 야,
빨리 도망치는 게 좋을 거야.
핵무새들 어디 가나 있다고요? 그러려니 한다고요? 아, 그런 것 같아요. 그게 답인가요? 뒤에 뒤에 뭐 있는데? 괜히 죽었다. 아유, 하여튼 감사합니다. 아니, 제 방송 많이 보신 분들 알겠지만 나 진짜로 님들, 내가 진짜로, 아, 이거 나?
석양이 진다.
멍항님 안녕하세요. 내 섬광, 내 섬광, 내 섬광. 와, 이걸 정치하네? 야, 이걸 정치한다. 야, 나 정치 받았어. 야, 오늘 배그 안 해요? 이제 배그 하려고요. 이제 평생 하려고요. 이제 옵치를, 옵치에서, 옵치기에서 떠날 때가 된 것 같아요. 와, 아나는 안 역겹냐? 아나는 안 역겹이라고! 상대 맵 아니? 아니에요. 저거 맥클이잖아. 아, 저거 자리야잖아.
다시 싸움.
더럽게 못하네. 파라 좀 봐줘. 그 전에 나 좀 봐줘. <laughs> 모르겠네. 케어를 못 받고 있는데 뭘, 뭘 잡아. 와.
석양이 진다. 서두를 거 없잖아.
와, 내가 날 좀 봐줘, 날.
어디 의사 없나?
메렁이 옵치를 접는 건 어때요? 하지만 나 옵치 스트리머가 괜찮은 것 같은데? 야, 이렇게 이거를, 이거를 정치한다고? 이거를 정치한다고? 이거를 정치한다고? 아까부터 계속 불 나만, 불 나만 타고 있는데, 아, 야, 이런 걸, 이걸 정치한다고, 얘들아? 진짜. 와! 야! 이걸 정치해, 애들이.
영웅이여, 일어나세요.
무슨 시츄에이션? 어, 아, 너무 하기 싫다.
석양이 진다.
와, 내가 이렇게 잘라줬는데 정치하고 있어요, 애들이.
꼼짝 말라.
잡아. 자리야 못 잡아? 힐들금인데 정치하고 있다니까요. 그땐 욕 한 바가지 씌우면 아무 말 안 해요. 아까부터 아까부터 나만 못하고 힐들금인데 정치 시전한다 우리 팀. 정치. 아. 아. 던져 그냥?
잠깐 멈추시지.
진짜 던지고 싶어요. 진짜 던지고 싶어. 요 판하고 그냥 배그 갈게요. 메똥어? 아유, 메렁은 먹어야지. 메렁이 안 먹으면 메렁이야?
꼼짝 말라.
어? 메렁이 안 먹으면 메렁이야? 메렁은 먹어야지 메렁이야. 와, 진짜 얘네들 나는
힘이 없는 인생이란 보이지 않는
아이고 나 죽었다. 설명할게요. 궁 쓰고. 근데 이렇게 하고 하고 이렇게 하고 하면 delay가 있잖아요. 그 delay를 이용한 거예요.
차례 차례.
그 delay가 준캔이에요. 그 delay가 되면 그 delay가 되면 얼마 얼마 안 채워도 죽어. 쟤 뭐야? 무슨 말이? 그, 어, 그렇더라고. 그게 준캔이야. 봐봐. 내가 하고 하자마자 바로 다시 누르면 준캔이에요. 그래가지고 내가 지금 한번 켰다가 이렇게 했다가 이렇게 하면 바로 하면 죽은 거야. 이렇게 하고 점프해서 이렇게 하고 가지고 한번 쏘면 죽어요. 쟤 뭐야? 봐봐, 죽잖아. 세 번, 세 번째에서 준캔한 거예요. 나는 내가 이걸 하고 있는지 몰랐어. 나는 내가 이걸 하고 있는지 몰랐어. 근데 하고 어느 날 보니까 하고 있더라고.
아니,
응. 그 와중에 서열정리 무엇. 아, 짜증나가지고 화나가지고 그래. 화나가지고.
또 내게서 숨지 못.
어, 뭐야. 뭐야 이거.
영웅은 죽지 않아요.
야, 백상마 새끼 나 어디야.
메렁님 정치게임 옵치 말고 아크는 어떠신지요? 그러니까 아크 생각 중이긴 한데 너무 너무 많이 말하지 마세요. 지티에이와 레식, 레식 같은 상황이 발생할 수 있어요.
不许走！
이미 생각하고 있다니까요. 어. 야, 궁극기 차단이래.
자폭시컨 가동.
아, 나 이거 왜, 왜 이겨주고 있지? 나 이겨주기 싫은데 생각해보니까. 아크 하자고요? 저 일단 배그부터 할게요, 그러면. 야, 이겨, 이- 왜 이겨주고 있지? 이겨주면 안 되잖아. 근데 던지는 것도 안 좋으니까. 이 판, 그래. 쟤네는 어차피 질론들이니까 나한테서 안 져도 질 거야, 그치? 어. 어차피 나 아, 이거 재밌네, 재밌어. 다 조용해졌냐?